에이전트패키지가 그렇게 혜자라고 해서 딱 멤버십만 충전 후 남은 에프씨 있는 걸로 에이전트패키지 두 개를 구매해봤다. 먼저 비피카드를 개봉을 하고, 와, 삼백오십억이 나왔다. 총 비피 사백오십억을 먹었네요. 이번에는 오버롤 백구 선수팩 네 개를 까봐야겠다. 먼저 한 개 개봉을 하고, 와우, 반더베이크 사카 백칠십칠억 원래 이렇게 잘 뜨는 카드인가? 흐름을 타서 세 개 올까기? 올까기를 해보니까 반더베이크 사카가 엄청 잘 뜬 카드고 기본 백구 팩인 것 같다. 마지막으로 오버롤 백십 이상 카드팩 기대값이 크다. 로드리 사카 칠십육억 아쉽다. 마지막 남은 하나 제발 대박 하나만 먹자. 키에사 백사십억 정도 나쁘지 않은 금액 같다. 현질 금액 총 오만 원, 멤버십으로 사만 오천 원 플러스 오천 원 남은 에프씨로 에이전트패키지 두 개 구매를 했는데 총 천억 정도 뜬 것 같다. 에이전트패키지 정말 혜자네요. 피파 유저 여러분들도 멤버십을 안 하셨다면 멤버십 충전 후 에이전트 패키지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